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고린도전서 십 장 이 절의 말씀으로 구름과 바다에서 세례를 받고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본 말씀은 모세에게 속하여 다 구름과 바다에서 세례를 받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출애굽하면서 홍해를 통과했습니다. 오늘은 구름과 바다에서 세례를 받고에 대해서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지고자 합니다. 이스라엘은 애굽에서 사백삼십 년간 종살이를 하였습니다. 이것은 아브라함의 자손이 사 대 만에 가나안 땅에 돌아오리라는 하나님의 말씀의 성취였습니다. 그것은 아모리 족속의 제약이 아직 차지 아니하였다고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은 애굽에서 요셉이 종으로 팔려간 후로 그 땅에 살면서 바로의 압제를 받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때가 참에 모세를 태어나게 하셔서 그를 보내서 열 가지 재앙으로 애굽을 치심으로 바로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내어보냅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바로의 마음을 강팍하게 하셔서 이스라엘 백성을 따름으로 애굽은 바로와 그의 군대가 홍해에 수장됩니다. 하나님께서는 구약의 성도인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에게 속하여 다 구름과 바다에서 세례를 받았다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를 통과한 것을 세례를 받음으로 그리스도 안에서 죽었음을 말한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선택된 백성들이었습니다. 그러나 고난 가운데서 그리스도를 바라보게 하심으로 이스라엘이 하나님만 찾게 하신 것입니다. 그들은 애굽 땅에서의 풍속과 이방신을 섬김으로 하나님과 멀어졌지만 홍해를 건너면서 이 모든 것을 수장한 것입니다. 그러나 여전히 광야에서 하나님을 원망함으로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사십 년간 광야에서 방황하며 결국은 그 세대가 다 죽었습니다. 구름과 바다에서 세례를 받은 것은 제가 그리스도 안에서 장사 지낸 바 되었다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에 보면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자기를 부인하지 않는 자는 예수를 따를 수 없습니다. 예수를 따르는 자는 주를 위해서 자신의 생명까지도 바치는 것입니다. 그런 자는 예수 안에서 죽고 예수 안에서 사는 자입니다. 그런 삶을 살기에 자신의 목숨이 죽는 것도 유익합니다. 세례를 받은 자는 자신의 삶을 주께 맡깁니다. 그럴 때 주께서는 영원한 생명으로 갚아주실 것입니다. 이 땅을 사는 성도들은 구름과 바다에서 세례를 받고 그리스도를 위해 사는 자가 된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그리스도의 몸과 피를 먹고 마심으로 그의 죽으심에 참여하는 자가 되었습니다. 이제 우리의 삶은 그리스도 안에 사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가 없는 인생은 죽은 인생입니다. 우리는 오직 예수를 위해 삽시다. 또한 새 생명 얻은 자답게 많은 영혼들에게 주 예수를 증거하는 자들이 됩시다. 그런 삶을 살 때 하나님의 함께하심이 모든 이들에게 증거될 것입니다.
우리의 삶을 통해서 주 예수의 이름만 드러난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영광이 될 것입니다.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그리스도의 세례에 참여함으로 주 예수와 함께 동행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